와.
치앙마이 후아이 꾸깝 해발 1400m.
치앙마이 시내에서 트럭 타고 비포장 산길 1시간 반.
정말 너무나 잘 왔다 싶었습니다.
자연과 하나인 조용한 마을 후아이 꾸깝 3일차. 축복 같던 매 순간. 물도 나오고 전기도 들어오고 거기다 꿀잠까지. 잘 자요.
고요한 아침, 차가운 공기에 더욱 감사할 수 있도록.
블랙약 히마쇼 다운. 역시 태국 북부 커피는 깊고 부드러운 풍미가 일품입니다.
언젠가 꼭 한번 꾸깝 마을에서 slow life를 체험해보세요. 디지털 노마드 1년차. 앞으로 태국의 구석구석 숨은 자연을 찾아가려 합니다. Wellness 실천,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. 어쩌다 보니 디지털 디톡스까지.
세로형 투 패턴의 누클라 경량 패딩.
가볍게 inner로도 좋습니다.
별이 진짜로 눈앞에서 쏟아져.
댓글 이벤트. 진정한 wellness란 무엇일까요?
까봄.